넓게 넓게 서 있어. 넓게 넓게. 가까운 데 줘야 돼. 야, 찬우야 일로 와봐. 가운데 서 있지 말라니까? 이걸 바깥에 서 있으니까 왜 계속 가운데 서 있어? 야, 잠깐만 기다려봐. 가드 줘봐. 가드 줘. 아니, 가드 줘. 가드 줘. 가. 가드 줘. 승우 줘. 니네 서 있어봐. 아까 선생님 어떻게 서기로 했어? 민기야, 아까 어떻게 서기로 했어? 서봐, 빨리. 자, 시작해봐. 내려가. 찬우 내려가. 아이고. 자, 승우야. 내려가면 올라오면 패스를 해야지. 내려가고 있는데 패스하면 안 돼. 해봐. 잘하고 있어. 이렇게 해서 공격해봐. 수비를 더 붙어야 돼요. 수비를 더 붙어야 돼요. 찬우야, 수비 붙어야 돼. 민기야, 좋아. 수비 더 붙어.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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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리바운드 하고 천천히 보고 움직여. 넓게 넓게 서 넓게 넓게. 1대1 몸싸움 해야지 거기서는. 안 돼, 안 돼. 그렇게 막 하면 자, 천천히 나와. 1대1 해. 좋았어. 빨리 수비 들어가. 빨리 수비 봐. 수비, 수비, 수비. 수비가 좀 된다. 볼 쪽으로 가지 말고 자기 수비만 막아. 자기 수비만. 파울. 찬우야, 잘해서 끝까지 따라가고 자기 수비 놓치지 마세요. 성재야, 넌 수비가 몇 번이야? 성재야! 성재 수비 몇 번이야? 자기 수비 놓치지 마세요. 기다려봐. 또 서봐. 서봐. 민기 내려가봐. 그 찬우 내려가. 찬우 내려가. 찬우 내려가. 민기 올라와. 그렇지. 공격해. 빠져. 민기 나가. 아. 찬스. 왜 안 던져? 5, 4, 3. 물 먹고 와. 저쪽 가면 정숙 있잖아. 굿수비다. 야, 성재 뭐하니? 리바운드 다 들어와. 기다려. 야, 이렇게 서 있으면 안 돼. 그럼 여기 서 있으면 어때요? 민기 누구를 봐야 돼? 찬우 내려가. 1대1 해. 아, 안쪽에 봤는데. 잘했어. 지금처럼 공격해.
더 해봐. 수비 하나만 해봐. 자기 수비. 자기 수비. 바꿔! 바꿔, 바꿔. 기다려. 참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어떻게 움직일 거야? 어떻게? 그렇지. 잘했어. 1대1. 좋았어. 좋아. 잘했어. 찬우 좋아. 파울하지 마. 리바운드 네 거잖아. 기다려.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까운데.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아. 이런 거 왜 뺏기는지 생각해봐. 지금도 왜 뺏기는지. 좀 더 바깥쪽에서 주면 안 뺏기잖아. 줄 때. 바꿔, 바꿔. 자리 바꿔. 움직여서 받아. 볼 받을 때 움직여서 받아도 돼. 움직여서. 빨리 줘. 그렇지. 1대1 해. 그렇지. 슛. 아, 아깝다. 와우. 민기야, 네가 지금 패스를 잘 넘겨줬지? 넘겨줬지, 누구한테. 그 다음에 공 쪽에서 사라져서 공간으로 뛰어들어가. 알겠지? 레이업! 잘했어! 좋아, 좋아. 성재야, 좋아. 잠깐만 기다리세요. 잠깐 기다려. 기다려. 해! 찬스. 1대1 해. 1대1 해. 아, 1대1 하지. 야, 찬우야 1대1 하지. 해. 네 개인기 해봐. 해, 해, 해. 찬우야, 더 해. 못 넣어도 돼. 찍혀. 차라리 찍혀 가서. 알겠어? 네 할 수 있는 거 해봐. 너도 들어가서 네 할 수 있는 거 하는 거야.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아, 승우 수비 좋다. 민기야 도와줘야 돼. 리바운드는 들어가서. 아, 놓쳤어. 수비 놓치면 안 돼요. 수비 놓치면 안 돼요. 침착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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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착하게. 아, 몇 명이, 야, 지금 한 명이 공격하는데 같은 편이 똑같은데 자리에 다 같이 있으면 어떻게 공격을 해? 비워줘야지. 비켜줘, 다. 비워줘. 비워줘, 다. 자, 트래블링. 트래블링이야, 트래블링. 해, 해, 해.
손 들어줘. 끝까지 손 들어줘. 오케이. 침착해야 돼. 침착해야 돼요. 침착해야 돼요. 바꿔, 바꿔. 아니, 민기가 내려가고 올라가고. 아. 네가 막으면 돼. 뚫리면. 우선 뚫리면 네가 막으면 돼. 천천히. 피버 가까운데, 가까운데 가. 민기가 가져가. 괜찮아. 괜찮아. 해. 안 물면 해. 안 물면 해. 해. 그렇지. 마무리까지 해봐. 잘 들어가서 왜 안 해, 마무리를. 우연아, 마무리해. 괜찮아. 우연아, 마무리해. 다 뜬 다음에 마무리 안 해. 왜 잡아, 공을 다 가서. 오구현, 그거 왜 들어가? 들어가서 마무리를 해. 찍혀, 차라리 가서. 그렇지, 잘했어. 성재랑 우연이 좋고. 바로, 바로. 에이고. 아, 패스 봐. 3대1이잖아. 니꺼 좋다. 잘 뛰었어 지금 민기. 찬우 good. 지금 패스가 왜 뺏기는지 생각해봐. 지금은 살짝 더 넘겨줘도 좋잖아. 패스가 계속 걸리지. 타임, 타임. 일어나면 해. 승우야, 패스가 왜 걸리는지 좀 생각 좀 해봐. 왜 걸릴까 계속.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런 거 너무 좋아. 따라가. 더 따라가. 우연히 더 따라가. 아이, 찬우 수비 좋다. 남은 시간 1분이에요. 파울 아니야. 도와줘야지. 또 반대편 보면서. 아, 승우 나이스 비. 아이고, 좋다. 천천히, 천천히. 아, 아깝다. 그렇지. 오구현 좋아.
오, 굿패스. 뛰어나가고. 아, 잘 봤어. 잘 해, 끝까지 해. 나가주고. 오우! 해! 아따. 아쉬워, 아쉬워. 괜찮아. 시간 있어. 골대 올라왔잖아. 5, 4, 3, 2.